Palm Villa 쭉 들어가셔가지고, 자, 총 유닛 자체가 서른세 개인데 스무 개 정도가 렌탈이 가능하답니다. 나머지는 이제 다 팔렸고, 이제 여기 집 보시면 하우스가 이제 요 한 하우스의 유닛 자체가 왼쪽에, 여기 왼쪽에 한 유닛, 오른쪽에 한 유닛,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유닛이 나옵니다. 그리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지금 이제 부르는 게 팔만 페소, 한 달에 팔만 페소, 한 백육십만 원 돈 정도 되죠. 백, 아, 한 백육십만 원 더 되겠다. 한 백칠십만 원 돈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삼 년 전에 왔을 때는 한 오만 페소였는데, 아, 여기가 부르는 게 값이네요. 지금, 어, 빈 방도 없고, 네, 사실 이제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해야 되고, 제약이 있지만 이제 새학기 시작, 여기가 근처에 이제 세인트폴이 있다 보니까 근처에 이제 학교, 학교에 이제 거, 다니는 이제 부모 동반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 예, 뭐 일, 한 일 년, 이렇게 일, 이 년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렌탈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팜 빌라였습니다.